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이십 회차 시월 십오일 천사백 KBL 울산 모비스 vs 부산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울산 모비스는 서울 에스케이를 일 점 차로 꺾고 대망의 컵대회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안양 정관장을 맞아 첫 경기를 내줬지만 이후 승승장구하면서 결국 결승까지 진출했습니다. 게이지 프림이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아시아게임 국가대표를 다녀온 서명진, 이우석의 활약이 아주 훌륭합니다. 에스케이의 존 디펜스를 무너뜨릴 만한 외곽 공격과 더불어 삼 일 연속 경기를 치러야 하는 케이씨씨에 비해 일정도 더 널널했습니다. 부산 케이씨씨는 수원 케이티와 치른 사 강전에서 심판 판정에 명백한 수혜를 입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자유투 개수에서만 삼십구 마이너스 팔이라는 말도 안되는 우위를 점했으니 심판콜은 무조건 우호적이었습니다. 특히 자신들이 명백하게 파울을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파울이 불리지 않는 석연치 않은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하지만 케이씨씨가 삼 일 연속 경기를 치러야 하는 데다 사 강전에서 너무 명백하게 파울콜을 후하게 받았습니다. 이틀 연속은 그런 수혜를 입기가 쉽지 않습니다. 알리제 존슨도 너무 많이 뛰었습니다. 정리합니다. 씨씨는 삼 일 연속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더 많은 파울콜을 이틀 연속 얻긴 쉽지 않습니다. 모비스의 우승을 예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